네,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. 네, 그래서 이 폭우 피해와 관련돼서 계속 지금 언론에 보도된 내용들이 있어서 그걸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지난 8일부터 시작된 이 중부지방 폭우로 지금 인명피해가 속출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이 사망자가 모두 지금 11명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. 이 서울이 6명, 경기가 3명, 강원이 2명입니다. 이 서울 지역을 보니까요, 이 중국 동포분들도 많이 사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볼까요? 이 서울 동작구, 네, 지난 8일 수목을 제거하던 중 감전사안 추정돼서 이 사망자가 나왔었고요. 그리고 주택 침수로 또 한 명이 추가로 숨졌습니다. 이 서울 동작구에서요. 그리고 관악구 신림동, 네, 8일 역시 주택 침수로 일가족 3명이 숨을 거뒀죠. 안타까운 사연 전해지고 있는데, 예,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이 방문을 했던 곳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서울 서초구 맨홀에 빠져 실종됐던 남매 2명 중 1명이 이렇게 전날 오후 인근 맨홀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는 그런 뉴스도 전해지고 있습니다. 네, 이런 가운데 오늘 동아일보 뉴스에요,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. 이 지난 8일 오후 서울 동작구 성대시장 인근 이 주택 골목입니다. 보니까요, 이 동아일보 단독으로 났습니다. 이 방범창을 뜯고 반지하 80대 부부를 구한 중국 동포, 네, 폭우 속 시민영웅, 이런 제목으로 났습니다. 이 중국 동포 임성규 씨라고 하는데요, 64세 되신 분이신데, 이 같은 건물 지하에 살고 있던 이 80대 노부부의 이 목숨을 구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. 네, 바로 이분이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빌라의 2층에서 살고 계신 분인데, 이 빌라의 이 반지하방, 여기에 이제는 물이 찬 겁니다. 그래서 물이 차서 이렇게 여기서 도움을 요청하는 아마 그런 목소리가 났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출입문을 열려고 하니까 출입문이 수압으로 열리지가 않아서 재빨리 이 방범창을 뜯어서 이 창문으로 이 탈출을 도와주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80대 이 노부부가 이렇게 살게 됐다고 해서 이렇게 동아일보가 이렇게 인터뷰를 한 내용을 게재를 했습니다. 네, 중국동포 임성규 씨라고 합니다. 이 64세라고 하는데요. 한번 기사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아저씨가 아니었다면 우리 부부는 꼼짝없이 다 죽었을 겁니다. 이 8일 오후 서울 동작구 성대시장 인근 주택골목의 반지하집에서 남편과 함께 창문을 통해 구사일생으로 탈출한 이재숙 씨, 네, 86세입니다. 폭우로 고립됐던 당시 상황을 회상하며 이 동아일보 기자에게 이같이 말했다.
이 폭우 속에 이 방범창을 뜯어내고 방으로 뛰어들어가 이씨 부부를 구해낸 건 같은 빌라 2층에 사는 중국 동포 임성규 씨였다. 12일 만난 임 씨는 이 사람이 물에 빠져 있는데 망설일 이유가 있었겠느냐면서 멋쩍게 웃어 보였다. 네, 이렇게 인터뷰 기사 이렇게 사진과 함께 게재가 됐습니다. 네, 어쨌든 또 이렇게 난리 속에서 또 이렇게 인명을 구한 중국 동포 소식이 있어서 뭐 여러분들에게 좀 전해드렸습니다. 네, 이렇게 좀 어려움에 처했을 때는 남몰라 하지 않고 정말 손발 걷어메치고 이렇게 도와주는 것이 이 상책이라고 생각하고요. 네, 좀 우리 주변에 어려움이 갖고 계신 분들 이렇게 있어서 도와주는 그런 미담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또 한 소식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건 안타까운 사연인데요. 이 페이스북에 실명으로 그 영림중학교, 이 구로동에 영림중학교가 있는데 여기도 이제 중국 동포 학생들이 많이 다니는 학교입니다. 이 교장 선생님이 실명으로 이 페이스북에 이 글을 올렸습니다. 그래서 어떤 사연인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박래강 선생님, 네, 1만원씩만 부탁드립니다. 이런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런 부탁의 글 처음 쓰네요. 오늘 오후에 산단복지부 샘으로부터 우리 학교 학생이 이번 폭우 피해를 입었다는 전화 연락을 받았습니다. 이 다문화 학생인데 반지하가 물에 잠겼고 현재는 구로동 주민센터로 옮겼다는 겁니다. 주소를 검색을 해보니까 학교에서 멀지 않아 잠시 다녀왔습니다. 가보니까 정말 심각한 상황이더군요. 자칫하면 신림동 새 식구 참사가 이곳 구로동에서도 벌어질 뻔한 긴박한 상황이었습니다. 마침 당일에 아버님이 일찍 퇴근하고 집에 계셔서 몸이 불편한 할머니와 두 자녀 여학생들은 무사히 구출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이 가재도구는 전부 못 쓰게 되었습니다. 이 아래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제 가슴 높이 정도 물이 찼습니다. 부모님이 모두 중국인이신 이 다문화 가정입니다. 이 정부에서 어떤 지원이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이 잠잘 곳을 제공해 주신 구로동 주민센터에 감사드립니다. 일단 이 십시일반으로도 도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염치불구하고 이렇게 호소합니다. 아래 사진으로 어머님께 말씀드려 직접 자필로 받은 계좌번호이니 이렇게 하면서 이 우리은행 계좌번호를 올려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 고통을 받는 이웃이 매우 많습니다. 1만원, 커피 두 잔 값 정도씩이니까 십시일반으로 도와드리면 큰 힘이 되지 않을까 부탁합니다 하고 영림중학교 박래강 이렇게 드림해서 이렇게 우리은행 자필로 한 이 계좌번호 이렇게 함께 남긴 그런 사연이었습니다.
네, 참 이 갑작스럽게 몰아닥친 이 폭우로 인해서 이렇게 좀 피해를 입으시고 아직까지도 이 복구가 끝나지 않아서 애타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도 오늘 그렇게 많은 비가 내린 것 같지는 않지만 계속 언제 비가 내릴지 모르는 그런 날씨입니다. 그리고 또 비구름이 또다시 몰려온다는 또 그런 일기예보 뉴스도 계속 나오고 있어서 이 긴장을 늦출 수가 없는데요. 어쨌든 이럴 때일수록 이렇게 함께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을 좀 우리가 마음으로나마 또 위로도 해드리고 또 순수히 도와줄 수 있으면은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또 여유도 좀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저희 동포세계 방송으로 해서도요, 동포 여러분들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사연을 좀 보내주시고 또 도움을 좀 바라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저희가 좀 확인을 해서 또 어떻게 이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함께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당사자이거나 또 주변에 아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서 제보를 해주시면은 저도 함께 노력한다는 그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.